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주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또 건강하게 주일을 잘 다녀오셨습니까? 이제 날씨가 굉장히 포근해졌죠? 음, 겨울에서 봄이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기에 걸려 고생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특히 독감 걸려가지고 예배도 못 나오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얼른 나으시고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한 것 가운데에 우리가 정말 세상의 소금이 될 수 있겠는가? 당신은 정말 세상의 소금인가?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금의 맛을 우리는 정말 내고 있는가? 내 삶과 내 삶의 자리 속에서 세상을 썩지 않게 하고 있는 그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그 이야기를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오늘 제가 설교에서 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떤 생각을 하시고 어떤 삶을 사시던 간에 그 자리가 소금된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를 운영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 음, 서울이죠. 우리가 중심교회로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조항들 중에 이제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첫 번째로 하고 싶은 것이 교회 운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많은 분들이 어, 교회 운영에 관한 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봐요. 첫 번째는 헌금, 뭐 두 번째는 뭐 교회 운영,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헌금 또한 교회 운영에 들어가겠지만, 음, 많은 분들이 교회에서의 회의, 장로 같은 건 당회가 있겠죠. 그리고 침례교단 같은 경우는 사무처리회라고 하는 절차가 있는데요. 자, 제직회, 운영위원회, 사무처리회 많지만 어, 당회 뭐 이런 것도 있고 하지만 그런 여러 가지들이 이름만 다를 뿐 비슷한 것을 가지고 있죠. 교회에 대부분의 멤버들이 모여서 회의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규약을 사용하자. 규약이라고 하는 것은 한 나라로 말을 하면, 말하자면 법규 같은 거죠. 교회 안에 있는 법규입니다. 법규. 그래서 회의는 이렇게 진행하고 목사는 이렇게 청빙하고 또 우리 교회는 어디에다 두고 이름은 뭐라고 하고 목적은 무엇이고, 이런 정관을 가지고 있지 아니하면 너무 주먹구구식이죠. 정족수 이분의 일 내지는 삼분의 이 이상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열 명만 가지고도 회의가 진행이 돼버리고, 참석 인원의 어, 과반수가 되느냐 아니면은 정원의 과반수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세례를 받은 사람들 내지는 침례를 받은 사람들의 몇 명이 모여야 회의가 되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조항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조항들을 잘 기록해 놓고, 그리고 장로는 이렇게 뽑고 안수집사는 이렇게 뽑고, 이렇게 절차대로 교회에 있는 그 예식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기록해 놓고 법적 절차로 만들어 놓는 것. 디테일하면 디테일할수록 좋겠지요. 그런데 너무 디테일하면 운영하기가 조금 힘드니까 어느 정도 관례라는 부분도 조금은 어, 필요하겠지만 어찌 되었든지 간에 정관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제가 정관들을 좀 모아서 가장 더채플 커뮤니티를 어, 운영하기 위한 어, 좋은 정관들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또한 많은 교회에 적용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교회 안에 민주적인 운영 절차를 위해서라면 이 정도의 법규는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거기에 보면 여러 가지들을 담을 수 있겠죠. 목사의 정년도 담을 수 있을 거고, 원로 목사의 자격도 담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또 회의는 어떻게 소집하는지, 그리고 교회는 어떻게 유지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자료들을 담을 수 있죠. 그리고 그것을 지켜나가도록 공유해야 될 것입니다. 규약을 만들어 놓고 지키지 않는다면 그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들을 다 지키고 교회가, 교회 운영이 민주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 그런 교회를 일단은 어, 더채플 커뮤니티에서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음, 서초동에 있는 큰 교회에서 이것들을 고, 고치는 과정에서 십일조 조항이 들어가고 뭐 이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물론 교회의 어, 한 멤버라면 헌금하는 일도 아주 중요한 의무사항이겠죠. 교회 공동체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분명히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뭐 목사가 돈을 벌어가지고 교회 공동체를 운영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함께 십시일반으로 교회 공동체를 움직이기 위한 어, 비용은 분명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교회가 뭐 수익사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부분도 교회 정관에 포함될 수 있고, 여러 가지들에 대해서 논의하고 또 어, 정관 개정을 또 중간중간 해나가면서 그런 일들을 얼마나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서 해나가느냐가 그 교회가 민주적인 교회냐 아니면은 굉장히 누군가의 주도적이고 이기적으로 회의를 움직이는 교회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과연 지금 여러분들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무엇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처를 받고 무엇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회를 떠나려고 결심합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보기엔 이런 표준 규약이라든가 어, 교회를 운영함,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모이다 보면 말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잡아줄 기준이 필요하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지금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은 그런 정관을 도입해서 만들고, 물론 예전 우리 교회가 법인으로 등록하면서 어, 만들어 놓은 정관이 있는데 이번에 이게 정관이 새롭게 된다면 그 정관을 이걸로 바꿔서 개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더 채플 커뮤니티의 정관을 변경하는 작업도 해야 될 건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의 정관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법이 지배하는 교회 안에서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이면 됐지 무슨 정관이 필요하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너무 세상법이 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어지럽힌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정확한 규정, 정확한 규약을 가지고 진행한다면 훨씬 더 건강한 교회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혹 교회에 정관이 없으신 분이라면 올해 정관을 도입하는 것조차도 검토해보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것이 얼마나 지켜지는지 또 감시하는 역할도 여러분의 역할입니다. 표준정관 사용하기, 더 채플 커뮤니티의 첫 번째 약속입니다. 그래서 전국의 많은 교회들이 칠만 개가 넘는 교회가 있다고 하지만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교회들은 적어도 이 표준정관을 어, 지키는 교회, 그것을 기본으로 하는 교회, 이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모든 교회 운영을 하는 교회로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또 점점 점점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 또는 어, 평택, 청주, 프라하 또 더 많은 교회들이 생기겠지만 어, 지금 준비 중인 어, 더 채플 커뮤니티를 준비 중인 곳이 있죠. 지역에. 이제 우리가 교회로서 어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어, 건강한 이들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나와서 몇 분들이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디든지 환영합니다. 교회를 찾기 어렵다면 한 두 분, 세 분, 아니 두 가정, 세 가정에서 만드십시오. 그렇게 밴드를 해서 서로 교류하고 만들고 어, 이렇게 한다면 너무 좋은 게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카페에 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카페에 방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거기에서 되면 음, 또 다른 음, 뭐 밴드나 이렇게 만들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역마다 한 번씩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교회를 나와서 뭘 하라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를 변화시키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되 거기에서도 안 된다면, 아니면 여러분들이 나와 있는 사람들, 지금 교회를 다니지 않고 교회를 다니지 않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무리와 함께 교회를 만들어 보신다면, 한번 모여 보신다면 또 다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건강하게 모여야 될 때입니다. 그 중심에 여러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그냥 주먹구구를 할 것이 아니라 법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 법 안에서 모임을 갖고 행동하고 진행하고 이런 것들이 분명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이 모인 곳에는 분명히 약속이 있어야 되고 그 약속을 통해서 건강하게 운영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의 첫걸음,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의 첫걸음은요, 현대교회라고 표현하겠습니다. 현대교회의, 현대교회에서 건강한 교회의 첫걸음은 규약을 만드는 겁니다. 지금 그 규약을 만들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만들어지면 제가 이 표준 규약을 카페에 공지하고요. 카페에서 더 채플 커뮤니티의 가장 첫 번째 되는 약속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교회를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도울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소위 가나안 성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 혼자서 있지 마시고 방황하지 마시고 교회를 만드십시오. 교회를 이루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동체 안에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면 좋겠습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효 목사입니다.